안녕하십니까. BMW 남자의 자동차 백승훈 대리라고 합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M850i 그란쿠페 모델이고요. 1억 4,460만원 모델입니다. 외장 컬러는 산레모 그린 컬러라고 보시면 되고요. 제 영상을 보시고 이렇게 구독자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대표적으로 판매를 많이 하고 있는 차량 중 하나가 이 850i 모델이거든요. 그래서 850i 모델을 아무래도 다른 분들보다는 조금 더 상세하고 자세하게 제가 상담을 좀 도와드릴 수 있는 자신 있는 모델인 것 같습니다. 우선 전면부 한번 보시게 되면 850i 같은 경우에는 스포츠 세단이다 보니까 스포티한 디자인을 크게 강조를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해당 모델 엔진 스펙 자체가 8기통 530마력의 76.5 토크의 수치를 가지고 있는 스포츠카, 스포츠 세단이라고 보시면 되고, 그렇기 때문에 저희 kidney 그릴에 이제 따로 덕트가 없고 항상 상시로 오픈이 되어 있는 그릴이 적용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야간 주행 시 그릴 내에 있는 LED 조명을 통해서 차량의 존재감을 조금 더 부각해서 드러낸다고 보시면 됩니다. 시선을 약간 우측으로 한번 옮겨 보시게 되면 스포티한 라이트 디자인이 적용이 되어 있고, 현재 BMW에서 몇 안 되는 레이저 라이트가 적용된 차량 중 하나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반 LED 라이트가 가시거리가 보통 200에서 250m 정도라고 하면 레이저 라이트는 작동을 하게 되면 범위가 550m에서 600m까지 비출 수 있는 라이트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600m, 550m 정도를 어느 정도 수치로 말씀드리는 게 가장 비유가 적절할까 싶은데요. 잠실에 위치한 롯데타워의 높이가 555m입니다. 그 높이만큼 정면을 비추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시각적인 효과도 있어서 레이저 라이트의 디자인은 정말로 멋스러운 것 같습니다. 그리고 범퍼 하단을 보시게 되면 BMW Driving Professional이라고 해서 반자율주행을 인식을 해주는 레이더 센서가 이제 하단에 위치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고, 850 같은 경우에는 사실 스포츠 세단이다 보니까 차체 높이가 굉장히 좀 낮습니다. 차량이 조금 낮아서 불편하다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제가 앞서 영상도 한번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여기 하단을 자세하게 보시게 되면 이게 고무거든요. 그래서 고무로 소재로 되어 있기 때문에 카본이라든지 플라스틱 마감으로 되어 있는 다른 브랜드들보다는 조금은 비교적 부담감 없이 운행을 하실 수 있지 않을까 싶기는 합니다. 이 차량 전고가 낮은 이유는 이런 차들은 스포츠 세단이다 보니까 달리기에 좀 집중화되어 있는 모델입니다. 그렇다 보면 차가 낮아야 공기 저항 개수가 적기 때문에 그만큼 차량이 공기 저항을 적게 가져가면서 잘 달릴 수 있게 되는 그런 디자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측면으로 한번 보시겠습니다.
휠 디자인을 한번 보시게 되면 20인치 휠이 기본으로 적용이 되어 있고, 850 모델의 순정 타이어는 브리지스톤 스포츠 타이어가 기본으로 포텐자라고 하죠. 예, 포텐자 타이어가 기본으로 적용이 됩니다. 이 포텐자 타이어가 850 모델하고 굉장히 궁합이 잘 맞는 그런 타이어라고 좀 보시면 되고요. 추후에도 제 고객님들은 850 순정 타이어가 이렇게 다 이렇게 고루 닳으면 다음 타이어도 같은 걸로 보통 교체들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뭐 그거는 개인의 취향에 따라서 다를 수 있는 부분이니까 참고를 좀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전륜 브레이크가 4피스톤 M 스포츠 브레이크가 기본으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차량의 지금 사이드미러 디자인 한번 보시게 되면 M 모델에만 전용으로 적용이 되는 M 사이드미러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디자인적인 요소도 강하지만 공기 저항을 좀 원활하게 해줄 수 있는 포인트적인 요소 중 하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후면 한번 보시게 되면 사실 그 8 시리즈의 가장 포인트적인 디자인 요소가 이 측후면에서 바라봤을 때 이 모습이거든요. 이 스포츠 세단은 이 측후면에서 바라봐야 이 차량의 그 매혹적인 라인을 가장 잘 표현을 했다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트렁크 팁 높이 한번 보시게 되면 스포일러가 전혀 적용이 되지 않은 모델임에도 불구하고 스포일러가 적용된 것처럼 살짝 솟아있는 디자인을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공기의 흐름을 aerodynamic하게 이렇게 흘러 보낼 수 있는 디자인이 채택이 되었다고 보시면 되고, 리어 휀다를 한번 보시게 되면 이 차량의 이 오버 휀다 자체가 디자인이 굉장히 스포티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850 모델은 기본으로 xDrive 4륜구동 시스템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트렁크 한번 보시게 되면 전동 트렁크는 뭐 기본으로 적용이 됩니다. 사실 스포츠 세단이다 보니까 효율적인 차량은 아닙니다. 그래서 트렁크에 적재를 좀 많이 하시거나 짐이 좀 많으신 분들은 트렁크가 큰 차량은 아니다 보니까 좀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다만 좀 부피가 큰 물건을 적재하시거나 하실 때는 시트 폴딩을 따로 하실 수 있는 시스템이 별도로 마련이 되어 있으니까 시트 폴딩 시스템을 이용을 하시면 됩니다. 골프백 같은 경우에는 이 가로로 이렇게 적재를 하실 수 있고 또는 대각선으로 적재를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시트만 눕히셔가지고 스키스루도 지원을 하니까 그렇게 해서 한번 적재를 해보시면 될 것 같고, 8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스포츠와 럭셔리 두 가지를 공존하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럭셔리 클래스 엑설런스 클럽에 자동으로 가입이 됩니다. 7 시리즈, 8 시리즈, X7, XM 4개의 차종들은 엑설런스 클럽에 자동이 가입이 돼서 BMW Handover Experience 출고식이라든지 영종도에서 인천공항 또는 뭐 사상 서비스센터에서 저희 김해공항까지 왕복 픽업 서비스를 또 받으실 수가 있고, 구매하시고 1년 이내에 제주도 여행 가시면은 72시간 무상 렌트카 대여 서비스도 받으실 수 있으십니다. 아무래도 브랜드 내에 고급 모델을 구매하시는 분들은 그만큼의 혜택이 추가적으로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도어 라인을 한번 보시게 되면 frameless 도어라고 해서 이 도어에 프레임이 없습니다. 프레임이 없는 도어 방식을 사용을 하고 있고, 이외에 CLS라든지 아우디의 A7 모델과 다 동일한 frameless 도어 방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Sunblind 같은 경우에도 전동으로 채택을 하고 있습니다. 럭셔리 모델이기 때문에 전동 sunblind가 기본으로 적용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고, 우측에 있는 도어 패널을 통해서 뒷좌석 sunblind, 반대쪽 sunblind, 그리고 뒷유리 sunblind까지 별도로 한 공간에서 각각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시트 컬러 한번 보시게 되면 지금은 메리노 타르투포 브라운 시트로 보시면 되고요. 이외에 아이보리 시트와 블루 블랙 시트가 이렇게 총 세 가지로 나와 있습니다. 단 아이보리 시트 같은 경우에는 사실 국내 입항이 굉장히 적게 되는 시트이기 때문에 극소량으로 입항된다는 점은 좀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판매가 가장 많이 되는 시트 조합은 아무래도 블랙의 타르투포, 화이트 타르투포 시트가 좀 판매가 많이 되고, 요즘 들어서는 블루 블랙, 나이트 블랙이라고 하죠. night blue black 시트 컬러도 많이들 찾으십니다. 네, 그래서 외장 컬러를 어떻게 선택하시느냐에 따라서 실내 내장 시트도 제가 좀 다르게 추천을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시트 형태 한번 보시게 되면 5인승으로 승인을 받은 차량인데 4인승 구조라고 보시면 됩니다. 중간에 솟아 있고 각각의 독립적인 공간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3인 이내에 운용을 하시는 가정 또는 혼자 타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이런 독특한 구조가 조금은 더 일반 세단들보다는 디자인적인 요소가 또 멋있지가 않나 싶습니다. 그리고 제가 한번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이 카본 코어입니다. 이 차량은 기존 세대에 나오던 7 시리즈 모델과 다 동일하게 카본 코어가 차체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카본 코어는 여기 라인들의 카본 코어가 적용이 돼서 차체의 강성과 경량화를 돕고 있다고 보시면 되고, 사실 이 카본 코어가 들어갔다는 것 자체가 이 차량의 단가가 굉장히 높은 단가인데 1억 4,460만 원 할인 전 가격에 프로모션을 받으면 1억 초반대에 이 차를 구매하실 수 있는 8기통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굉장히 독보적인 라인이 M850i 모델입니다.
M 퍼포먼스 모델이기 때문에 핸들 보시게 되면 M 스티치가 기본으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조금 더 스포티한 핸들 디자인을 이렇게 포인트로 줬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가운데 센터 fascia로 한번 보시게 되면 기존의 840i 때보다 센터 디스플레이가 12.3인치로 더 커졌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뭐 무선 안드로이드 오토, 카플레이는 전부 다 무선으로 다 지원을 하고 있고요. 요즘 나오는 차량이랑은 달리 물리적인 버튼들이 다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서부터 조금 호불호가 있을 수가 있는데요. 요즘 나오는 차들은 전부 다 일체형으로 들어가 있어서 신형 모델의 가장 정점을 이뤘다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 반대로 이 물리적인 버튼들은 아무래도 안에 다 들어가 있다 보면 이걸 불편해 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보통 850 모델을 구매하시는 고객님들 연령층이 40대에서 60대 고객님들이 가장 구매를 많이 하시게 되는데요. 저같이 좀 젊은 사람들은 이 인포테인먼트 활용 시스템이 아무래도 고객님들보다는 조금 더 원활하기 때문에 저는 크게 불편함 없이 다 이렇게 이용을 하시는데, 차량을 처음 접해보시는 고객님들은 이 디스플레이 시스템에 전부 다 내용이 다 들어가 있으면 좀 불편함을 느끼실 수 있으십니다. 근데 이 차량은 물리적인 버튼들이 기본으로 되어 있어서 아무래도 조금 연세가 있으시거나 차량 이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힘들어 하시는 분들은 오히려 이 디자인을 더 선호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통풍이나 열선 같은 경우에도 이 버튼 하나로 다 같이 제어를 하실 수가 있고, 여기에서 운전석, 동반석까지 다 각각 조절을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외에 원격 시동 시스템도 기본적으로 같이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요즘처럼 무더운 여름에 특히 850처럼 예열과 후열이 중요한 차량은 미리 원격 시동을 걸으셔서 엔진 예열을 하시는 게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미리 출발하시기 전에 마이 BMW 어플을 통해서 차량 원격 제어를 하시고 하시게 되면 마지막에 사용하신 에어컨이나 히터 온도로 같이 활성화가 되거든요. 그래서 조금 더 상쾌하게 차량에 승하차를 하실 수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무선 충전 패드 기본으로 들어가 있고 컵홀더 지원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보시면 될 것 같고, 크리스탈 기어 selector가 기본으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스와로브스키하고 같이 합작해서 만들어진 크리스탈 기어 selector라고 보시면 되고, 기어 selector 안에 8 시리즈 모델이기 때문에 숫자 8로 각인이 되어 있다는 것을 살펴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밑에 스포츠, 컴포트, 에코 모드가 있고요. 어댑티브 모드는 어떤 모드냐면 주행 상황에 따라 차량의 예측적 세팅이라고 해서 차량의 GPS와 카파스 카메라가 미리 전면과 노면 상황을 파악을 해서 주행하시는 상황에 맞도록 승차감 조절을 댐핑 컨트롤을 전자식으로 해준다고 보시면 됩니다.
요 기능이 있기 때문에 8 시리즈가 8기통 스포츠 세단임에도 불구하고 승차감이 좋다라는 게 요 기능 때문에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앞서 트렁크 때 말씀드렸지만 이 850 모델은 스포츠와 럭셔리가 같이 공존하는 모델이기 때문에 잘 달리고 싶을 때 달릴 수 있고 편안하게 타시고 싶을 때 편하게 탈 수 있는 그런 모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한테 이 차량을 구매해 주신 고객님들이 저한테 어떤 피드백을 주시냐면 꼭 차량을 두 대를 타는 것 같다고 말씀들을 주시거든요. 그래서 편안하게 타고 싶을 때 타실 수 있고 그리고 좀 달리고 싶을 때 달릴 수가 있는 그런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스피커, BMW에서 가장 하이엔드 스피커인 바우스 앤 웰킨스 다이아몬드 서라운드 스피커가 기본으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 바우스 앤 웰킨스가 적용이 되어 있는 몇몇 차종들이 있거든요. BMW 브랜드 시리즈 안에서도. 근데 그 바우스 앤 웰킨스도 다 똑같은 바우스 웰킨스가 아닙니다. 스피커 개수가 다 다르고 출력이랑 이 와트 자체가 아예 다 다른데, 이 차량은 지금 1500와트대 바우스 앤 웰킨스 고사양 서라운드 스피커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럭셔리 차량인 만큼 이 차량을 운전하시는 동안 음악을 청취하신다든지 거기에 따른 귀의 즐거움도 확실히 있는 차량이기도 하고요. 보시다시피 ambient light 조명에 따라서 트위터의 조명도 같이 같은 컬러로 바뀝니다. 그래서 인테리어적인 효과도 멋스럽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soft closing door 같은 경우에도 다 기본으로 적용이 됩니다. 네, 살살만 걸쳐도 차량 도어가 자동으로 잠기는 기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은 850i 모델에 대해서 좀 알아봤습니다. 850i 모델 현재 굉장히 프로모션 공격적으로 하고 있고요. 또 구매하시는 시점에 따라서 프로모션은 상의할 수 있습니다. 현재 저희 성수전시장 오늘 날짜 7월 9일 기준으로 전시차가 현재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셔가지고 차량 직접 보시면서 제가 자세하게 상담을 도와드릴 수 있으니까 차량에 좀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시거나 상담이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십시오. 감사합니다.